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스타게이트 파이낸스입니다. 지금 조금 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여기 세력 정보를 단독으로 입수를 하게 됐습니다. 급등락이 좀 상당히 심하죠. 그래서 혹시나라도 손실 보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이거 정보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. 자, 이게 일단은 나왔다는 게 어떤 거냐면, 그쵸, 급등락과 펌핑이 일어날 거다. 근데 스타게이트 얘가 조금 심각합니다. 얘네 세력 얘들이 좀 악질이에요. 악질입니다. 여러분 당하시면 안 돼요. 근데 악질이라는 게 또 어떻게 보면 좋은 의미이기도 합니다. 왜? 엄청난 펌핑이 날 거라서. 그래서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굉장히 많은 수익이 날 거라고 좀 자부하고 있어요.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안에 보시면 정말 많이 놀라실 거예요. 정말로. 자, 그리고 코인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부 다 세력입니다. 결국에는 그렇게 됩니다. 될 수밖에 없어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모든 걸 멈춰두신 상태에서 제가 요 정보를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자, 010-2199-7372번 스타입니다. 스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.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한 분 한 분 다, 이거 매매를 하셨던 분들도 가져가세요. 왜냐면 기회는 언제나 열려 있거든요. 이게 어떠냐, 분량이 좀 많이 있어요. 근데 하루 만에 이런 펌핑이 일어나긴 할 건데 급락 또한 심해가지고 좀 악질이라는 표현을 제가 쓰는 거예요. 원래 모든 코인 세력이 그렇지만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STG 얘 같은 경우에 더욱 심합니다. 얘는 더 심해요. 진짜로. 그래서 정말 많은 손실을 입었거나 나는 얘 때문에 조금 마음고생을 좀 했다, 아니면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료로 가져가세요. 제가 그냥 이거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자, 보시면 분량이 좀 됩니다. 분량이 좀 돼요. 여러분들 절대 그냥 간과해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. 정말로. 그리고 제가 딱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있는 매뉴얼대로만 매매하시면 50배 이상 수익은 무조건 납니다. 한번 해보세요. 그냥 사지 말고, 죄송합니다. 사지 말고 이거 먼저 자료 먼저 보시고, 무료니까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매매를 작은 돈으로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아, 이게 되는구나 싶으실 거예요. 그럼 그때부터 좀 적극적으로 하시면 됩니다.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. 요 정보 먼저 제가 공유를 드릴 거니까 정보를 토대로 꼭 활용해서 많은 수익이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-2199-7372번 스타 두 글자만 딱 문자를 보내주세요. 정보 그냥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